특히나 스피드전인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 전 구겨진 셔츠를 다려야 할 때 거의 부스트급 아이템이다. 셔츠 다리미질 오 분 완성이다. 내 돈 주고 내가 샀다. 세 달 동안 써본 필립스 스팀다리미 리뷰. 리뷰하려고 생일 선물 핑계대고 내 돈 주고 내가 샀다. 사실 이 선물엔 슬픈 전설이 있다. 그 생일이 바로 내 생일이다. 세 달간 써본 필립스 스팀다리미 리뷰. 장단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빠른 다리미질. 다리미질이 오지게 불편한 게 일단 무거운 다리미판을 꺼내야 하는데 이때 뭐 하나 같이 떨어져 주는 건 기본 패시브다. 다리미 꺼내서 한참을 예열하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다림질을 해야 한다. 다 하고 정리해야 되는데 또 다리미 식는 걸 기다려야 해서 티비 보다가 치우는 거 까먹으면 등짝 스매시 맞기 일수다. 정말 진짜 빡친다. 필립스 스팀 다리미는 이 과정을 간편하게 단축시켜준다. 특히나 스피드전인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 전 구겨진 셔츠를 다려야 할 때 거의 부스트급 아이템이다. 셔츠 다리미질 오 분 완성이다. 장점, 일체형 다리미판. 스팀 다리미 샀다 창고로 직행했던 이유 중 하나가 다림질이 어렵다는 거였다. 무림고수도 아니고 허공에서 다림질하는 게 쉽지 않다. 부침개의 민족에게 다림질은 자고로 판에 빤빤하게 눌러 펴주는 그 손맛이 필수다. 많은 스팀 다리미들이 판이 없어 다림질 난이도를 극악하게 올리는 데다 이럴 경우 하고 나서도 찝찝하다. 필립스 스팀 다리미는 이 다리미 판을 붙일 수가 있어 스팀 다리미 쪼랩도 쉽게 다림질을 할 수 있게 해준다. 장점, 대형 물통. 사실 스팀 다리미 쓰다 보면 물통 용량이 작아서 다림질하다 끊기는 일이 발생하는데 이때 다시 물통에 물 받으면 또 스팀 나올 때까지 한참을 기다려야 한다. 필립스 스팀 다리미는 물통 사이즈가 일 점 육 리터로 넉넉하다. 한번 받아놓으면 물통물이 원효대사 해골물 될 정도로 오래 쓴다. 근데 이렇게 오래 쓰게 되면 문제가 되는 게 있는데 바로 물속 석회다. 단군 할아버지의 신급 스타팅 포인트 선정 덕분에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몇 안 되는 석회가 적은 수돗물을 가진 나라다. 그래도 물속에 미량의 석회가 있긴 해서 오래 두면 쌓인다. 이 석회가 다리미 기능을 저하시키는데 석회 제거 기능으로 제거가 가능하다. 크고 아름다운데 똑똑하기까지 한 물통이다. 장점, 무빙 헤드. 이게 헤드 부분이 각도에 따라 움직여준다. 손목을 움직여주지 않아도 지가 알아서 각도 조절이 돼서 좀 편리하다. 솔직히 이것 때문에 드라마틱한 다림질 차이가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그냥 뭔가 심리적인 만족감이 있다. 장점, 강력한 스팀. 빠르고 양 많은 걸 찾는 것이 바로 반도인의 숙명이다. 스팀이 나오는데 일 분도 안 걸릴 정도로 빠르다.
가장 강한 스팀으로 켰을 때 사십여 초가 채 안 걸렸다. 게다가 분무량에 비례해 뭔가 더 잘 펴질 거라는 일차원적인 생각에 화력 덕후인 날 만족시킬 정도로 분무량도 빵빵하다. 인생의 주름까지 펴줄 것 같은 스팀인데 옷주름은 간단히 펴준다. 그리고 이게 스팀 때문에 헤드에서 물이 질질 새서 버렸다는 사람들이 꽤 많은데 필립스 스팀 다리미는 스팀량이 많은데 물이 떨어지지 않아서 좋았다. 단점, 디테일한 다리미질 불가능. 뭐 이건 스팀 다리미라면 공통적인 문제인데 이게 팔 같은 곳이나 소매, 카라 같은 곳은 다림질하기가 더럽게 불편하다. 그리고 깔끔하게 떨어지도록 디테일한 다리미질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칼각을 선호하는 사람들에게는 불만족스럽다. 단점, 뒷판 없음. 옷을 다림질하다 보면 반대편도 다림질을 해야 하는데 뒤쪽엔 판이 없다 보니 옷을 빼서 뒤집어 다시 걸어야 한다. 이거 진짜 더럽게 귀찮다. 이때 문제가 되는 게 스팀 헤드를 원래 여기다 걸어줘야 하는데 옷을 뒤집는 동안은 이곳에 걸 수가 없다. 그렇다 보니 옷을 뒤집을 때 헤드를 따로 걸 곳이 없어서 뜨거운 스팀이 나오는 헤드를 바닥에 내려놓아야 해서 위험하다. 내 생각엔 뒷판을 하나 더 별매품으로 구매하게 되면 쉽게 해결될 일인데 이 판을 따로 인터넷에서 구매할 수가 없다. 전화해서 물어보니 천이랑 판을 서비스 센터에서 따로 사야 한다고 한다. 합쳐서 삼만 원이나 했다. 단점, 바지걸이 없음. 바지걸이용 집게가 없어서 바지 옷걸이를 찾아서 함께 걸어줘야 한다. 이거보다 싼 한 단계 아랫등급 모델에는 바지걸이 집게가 있는데 이건 이 모델의 구조적인 문제 때문인지 더 비싼데 집게가 없다. 그래서 난 바지를 다릴 필요 없는 청바지만 입는다. 단점, 다리미질하면 축축함. 스팀 화력 덕후다 보니 항상 스팀 빵빵하게 다림질을 하게 되는데 스팀 다리미 쓰는 상황이 보통 급하게 다림질을 해야 하는 상황들이 많아서 다리미질 이후 바로 옷을 입는 경우가 많다. 이 경우 옷이 좀 축축해서 느낌이 좀 찝찝하다. 이럴 경우 장마철에 데미지 두 배 이벤트 들어간다. 단점, 단열장갑. 이게 스팀이 겁나게 뜨거운데 옷을 다리미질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다른 손으로 받쳐야 하는 상황들이 나온다. 이때를 위해 단열장갑을 껴야 하는데 이거 잃어버리기 딱 좋다. 따로 고리 같은 게 있으면 좋겠는데 없어서 아무데나 놓게 된다. 이러면 백 퍼센트 잃어버린다. 계속 잃어버리고 계속 다시 살 운명이다. 진짜 고리 하나 만들면 해결된 문제가 도대체 몇 개야. 단점, 너무 크다. 이거 크기가 너무 크다. 이게 접어도 너무 커서 공간을 많이 차지하는 데다 보라색이다. 이놈의 원색 원색 원색! 아 좀! 뭐가 달라졌어? 퇴근 후 피곤한 상황에서 다리미질까지 해야 했는데 요즘은 쿨하게 자고 아침에 뚝딱한다. 결론평, 성능이 많이 개선된 좋은 스팀 다리미긴 하지만 스팀 다리미의 근본적인 한계를 뛰어넘지는 못한 것 같다. 풀정장을 매일 다림질해야 하는 사람들에게는 비추지만 가볍게 구겨진 옷을 피거나 셔츠류를 다리는 데는 편리했다. 당신이 프로 귀찮러이고 백만 원대의 스타일러가 부담스럽다면 보급형 스타일러의 역할 정도는 해줄 수 있을 것 같다.